10월 둘째 주 정당 지지도의 가장 큰 특징은 현 정부 들어서서 5월달 현 정부 들어서서 정당 지지율이 진행된 이후 오차범위이기는 하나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역전이 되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역전된 현상에서 가장 큰 특징은 국민의힘 지지율의 하락폭이 민주당 지지율의 상승폭에 비해서 2배 이상이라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뭐 역전이 될 때 민주당이 지지율 상승폭이 더 높아서 국민의힘을 역전을 했다면 민주당이 잘했어 이렇게 표현을 할 것이고, 반면 민주당 상승폭에 비해서 국민의힘의 하락폭이 더 크다면은 국민의힘이 잘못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겠지요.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인가, 참고 자료를 잠시 보면은 5월 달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45.5%였는데 이번에 34.3%입니다. 그러니까 11.2%가 떨어졌고, 민주당은 29.4%가 34.7%니까 5.3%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결국 민주당의 상승폭 5.3%보다도 국민의힘 지지율 하락폭 11.2%가 배 이상 크다는 겁니다. 그러면 왜 이런 지지율이 떨어졌을까요? 우리는 뭐 성별로도 볼 수가 있고 세대별로도 즉 그 차이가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했지만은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는 정치적 이념 성향, 즉 핵심 지지층에 있어서의 응집력의 차이로 보여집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타나네요. 보수층이 5월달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79%, 즉 응집률이 79%였는데 지금은 67.8%입니다. 반면 이 중도층은 27.9에서 21.9%로 7%포인트 떨어졌고, 뭐 진보는 10.8에서 6.6이니까 이거는 진보는 논외로 놓고 보더라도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국민의힘 지지율이 떨어졌다면은 대선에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중도층이 이탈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현재 국민의힘 지지율 하락은 중도층의 이탈이라기보다는 보수층이 이탈, 즉 결집력이 약화되어서 지지율이 하락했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